왜 개구즉착이냐면 입을 여는 순간 틀렸다, 입 다물어라 하는 이유는 문자를 세우지 마라, 불립 문자, 사교 입선, 교, 가르침, 그 글자로 된 가르침을 버리고, 버릴 사자, 입 들어가라, 선으로, 참선으로, 마음자리로 바로, 마음의 성품의 바탕자리로 바로 들어가라. 왜 이런 얘기가 참선에서 나오냐면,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보고도, 어떤 정물을 보고도, 이 집을 보고도 그런 생각 저런 생각, 각자 자기의 생각과 분별로 뭐예요? 물들여서 본다는 얘기입니다. 상대성, 상대적으로 구분을 하는 거죠. 나 따로, 너 따로. 그래서 주관 따로, 객관 따로. 주관 내가 객관의 대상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벌써 뭐예요? 분리되어 있죠. 그래서 이런 상태로 보게 되면 그 사물이 있는 그대로의 진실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볼 거면, 그리고 그렇게 표현할 거면 그 입을 차라리 다물고 침묵 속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 입을 열어서 꺼내는 내용들이 사람마다 자기가 과거에 겪었던 경험과 상처와 <laughs> 남아있는 기억과 뭐 이런 것들이 하나의 필터를 만들어요. 무의식에 쌓여있는 정보가, 입력한 정보가 출력이 될 때 약간 착오를 일으켜요. 오늘 이 참선법에서는 조금 한 번 더 좀 돌아보고 그 입을 뻥긋하는 것으로 바뀐다는 얘기예요. 걸러가지고 이것이 옳을 거야, 혹은 이게 맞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표현했던 방식을 좀 탈피하게끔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